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가자. 대기 중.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가자.
SCV 준비 완료.
좋았어.
어와, 바탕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뭐랄까요?
전투 준비 완료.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이동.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제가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가자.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상태와 증상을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기꺼이.
명령을
목표
증상을 자세히
내리시죠.
위치는 갑니다.
말하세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갑니다. 기꺼이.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갑니다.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이동.
대기 중.
목표 위치는 문제
호출하신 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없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치료가
사령관님,
갑니다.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갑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이동. 기꺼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꺼이. 이동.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